온라인 학습을 하거나 줌에서 페이지를 공유하거나 학습 자료를 만들 때 교과서 PDF 파일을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예를 들면 한 번에 불러오면 사회교과서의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. 146페이지나 되죠. 여기에 보면 그러면 이게 사용할 때마다 찾는 게 무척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 페이지가 단 두 페이지만 필요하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인쇄해서 쓰지 않고 온라인상에서 쓰려면 일부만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두 페이지를 만약에 필요로 한다면 실제 교과서는 92, 93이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 이 페이지는 86페이지고 그 밑에 쪽은 80, 85, 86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움직여 보면 알 수 있죠. 이쪽 조선 후기 85, 이쪽 86, 대동여지도 나오는 부분 86, 85, 86 부분만 쓰려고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인쇄를 누릅니다. 인쇄를 누르면 프린터에 보면 이 프린터 말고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프린터 Print to PDF라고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. 이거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게 모두 할 필요가 없죠. 여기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에 86에서 87을 지정해 줍니다. 86, 87. 자, 지정을 해주면 이 부분만 저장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인쇄를 누르면 실제 인쇄가 되는 게 아니고 PDF 문서로 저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원하는 이름명을 쓰고 사회 저장을 눌러줍니다. 화면에 이렇게 사회 수업이라고 PDF 파일이 저장돼 있고 실제로 두 페이지만 저장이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